사무실 공기는 늘 잔잔했습니다. 하지만 제 뒷자리에 앉은 한 남자 때문에 그 평범한 일상이 흔들리기 시작했죠. 그는 50을 훌쩍 넘긴 나이로 보였지만 늘 씻지 않은 듯 지저분했고 묘한 냄새가 따라다녔습니다. 구겨진 셔츠, 덥수룩한 수염, 가까이 오면 머리가 아플 정도로 진한 체취. 저는 마스크를 쓰고 선풍기를 돌리고 공기청정기까지 옆에 두었지만 소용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분명 불편해야 했는데 그 남자에게서 묘한 따뜻함이 느껴졌습니다. 점심시간, 구내식당, 국이 오늘은 유난히 싱겁네요. 그가 허허 웃으며 말을 건넸습니다. 순간 저는 놀랐습니다. 목소리는 낮고 차분했고 눈빛은 깊고 온화했습니다. 냄새는 분명 불쾌했는데 그 순간만큼은 편안했죠. 저도 모르게 대답했습니다. 그러게요. 그래도 반찬은 맛있네요. 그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며칠 뒤 회의 준비 중 제가 들고 있던 서류 뭉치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순간 허리를 숙이기도 힘들었는데 그가 조용히 와서 함께 주워주었죠. 괜찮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손사래를 치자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나이 들어도 이런 건 같이 하는 게 빠르죠. 순간 그의 손이 제 손을 스쳤습니다. 거칠고 지저분해 보이는 손이었는데 묘하게 따뜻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왜 이러지? 냄새 때문에 힘들다고 하면서도 왜 자꾸 이 사람에게 마음이 가는 거지? 그리고 어느 날 퇴근길, 비가 억수같이 쏟아졌습니다. 우산이 없던 저는 건물 입구에서 서성이고 있었죠. 그때 그가 다가왔습니다. 이 나이에 비 맞으면 감기 오래 갑니다. 같이 씁시다. 그가 내민 우산. 잠시 망설이다가 저는 그 아래로 들어갔습니다. 좁은 공간, 냄새는 여전했지만 그와 함께 서 있으니 이상하게 마음이 편안했습니다. 빗소리 사이로 그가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혹시 나 때문에 많이 힘들었죠? 저는 대답을 망설였습니다. 그가 제 눈을 똑바로 보며 이어갔습니다. 사실 이건 다 의도한 겁니다. 네, 나는 평생 재벌 2세라는 이름 아래 살았습니다. 겉모습만 보고 다가오는 사람들, 돈과 지위만 보고 웃는 사람들 사이에서 진짜 마음을 가진 이를 찾고 싶었죠. 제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그럼 일부러 이렇게 한 거예요? 지저분하게, 냄새나게. 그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일부러였습니다. 사람들의 반응을 보기 위해서였죠. 대부분은 얼굴을 찌푸리며 멀어졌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달랐어요. 불편할 만도 한데 늘 친절했습니다. 늘 웃으며 대했죠. 그 순간 그의 낮고 따뜻한 목소리가 제 마음 깊숙이 스며들었습니다. 저는 숨이 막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빗방울을 털어내듯 담담히 말했습니다. 이 나이까지 살아보니 알겠더군요. 정말 필요한 건 젊음도 화려함도 아니었습니다. 따뜻한 마음, 끝까지 곁을 지켜줄 단 한 사람, 그리고 그 사람이 바로 당신이었습니다. 제 눈가가 뜨거워졌습니다. 그동안 냄새와 불편함 속에서 지쳐있던 제 마음이 그의 진심 앞에서 무너져 내렸습니다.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갈등하던 제 마음이 그 순간 확신으로 바뀌었죠. 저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정말 독특한 방법이네요. 하지만 이제 알겠어요. 왜 제가 자꾸 당신에게 끌렸는지. 그는 우산을 제 쪽으로 더 기울이며 웃었습니다. 그럼 이제 준비되셨습니까? 내 곁에서 남은 인생을 함께할 마음. 저는 소리 내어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냄새 말고 당신의 진심 때문에요. 그날 빗속의 좁은 우산 아래에서 우리는 서로의 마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확신했죠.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사랑을 만날 수 있구나. 이 사람이 바로 내 남은 생의 반려자구나.